티라노사우루스 렉스의 위대한 이야기는 작은 깃털 공룡에서 시작된다. 지금부터 8천만 년 전 아시아의 습지에는 민첩하고 가벼운 육식 공룡들이 살았다. 날렵한 턱과 날카로운 이빨, 그리고 깃털로 덮인 몸. 이들은 거대한 포식자의 먼 조상이었다.
북아프리카의 습지는 지금도 생명의 보고다. 하지만 이곳이 처음부터 이렇게 생겨난 것은 아니었다. 백악기 초 거대한 강들과 홍수평원이 사막을 가로지르며 생겨났고 물고기가 들끓는 얕은 수로가 형성됐다. 풍부한 고대 어류와 느린 흐름에 적응한 초대형 포식자. 그 결과
남미의 새벽 정글을 가로지르던 거대한 초식 공룡 기간토사우루스. 지금으로부터 약 1억 1천만 년 전 이 거구는 당시 세계에서 가장 무거운 생명체 가운데 하나였다. 하지만 그 뿌리는 의외로 가볍고 민첩한 벗들에게서 비롯된다.
쥐라기 후반, 지금의 북아메리카 대륙을 뒤덮었던 따뜻한 평원에 새로운 사냥꾼이 태어난다. 알로사우루스다. 부화 직후의 작은 포식자는 숲에서 서서히 힘을 길러 결국 거대한 초식 동물들조차 위협하는 최정상 포식자로 성장한다. 1억 5천만 년 전 이 땅에
거대한 포식자 카르카로돈토사우루스의 고향은 한때 푸르렀던 사하라의 고대 생태계였다. 강과 호수가 뒤얽힌 비옥한 땅, 풍부한 먹잇감 속에서 이 공룡은 최상위 7공룡.
유타랍터는 초기 드로마이오사우루스류 중 하나로 깃털이 발달한 육식 공룡입니다. 강력한 발톱과 균형을 잡는 긴 꼬리로 숲속을 날렵하게 누볐으며 나무 그늘과 거대한 식물들이 제공하는 은신처에 적응해 우천사우로사우로.
카르노타우루스. 두꺼운 뿔과 짧은 주둥이, 그리고 다부진 뒷다리로 대변되는 가장 독특한 육식 공룡 중 하나입니다. 이들의 가벼운 체구와 긴 꼬리는 놀라운 가속력을 가능하게 했고 조상들로부터 내려온 원시적인
결과 1억 2천만 년 전 북미 서부의 숲을 지배한 포식자 데이노니쿠스. 날카로운 발톱과 깃털로 덮인 몸, 사냥에 특화된 두뇌는 이들을 공룡계의 혁신으로 만들었다. 날렵한 시각과 민첩한 움직임, 그리고 무리 사냥.
백악기 초 길고 가느다란 온몸에 깃털을 두른 작은 포식자. 그 후손은 차갑고 눈보라치는 북방에서 점점 거대해졌다. 그리고 황량한 대지에서 더욱 강인한 뼈대와 턱을 가진 새로운 포식자들이 나타난다. 마침내 6,800만 년 전 모든 길은 한 거대한
스피노사우루스의 두개골은 끊임없이 변해왔습니다. 이빨이 무딘 짧은 주둥이에서 물 위를 가르며 미끄러지는 바늘 같은 얼굴로 9천만 년 전 우리는 새로운 형태를 만납니다. 낮고 길어진 머리, 원뿔형 이빨, 그리고 주둥이 끝에 감각구멍.
Each tooth is a knife in miniature, edges serrated like a steak blade. With every pull, they saw through muscle and tendon, turning raw power into strips of meat. The Carcharodontosaurus doesn't chew delicately. It hooks, wrenches, and rends.
In the warm lowlands of ancient Patagonia, a lineage of predators was beginning to split in remarkable directions. Emerging from Allosauroid ancestors, they would become the apex hunters of the southern continents. Their family tree branches and diverges, leading to
카르카로드토사우루스의 무기는 거대한 턱만이 아니다. 이빨 하나하나가 정교한 살상 도구였다. 양쪽에 솟은 미세한 톱니와 성장선, 혈관 통로까지. 이빨은 단단하면서도 충격을 흡수하는 구조로 짜여 있었다. 현미경으로 보면 에나멜이 빽빽한 섬유처럼 배열돼 날카로움과
처음엔 그저 평범한 발톱이었다.
딱딱한 땅을 디딜 때마다 조금씩 더 길어지고 점점 더 휘어졌다. 땅을 움켜쥐기 좋은 모양으로, 먹잇감을 움켜쥐기 좋은 무기로 수백만 년 동안 변형과 선택이 반복되었고 마침내 데이노니쿠스의
두개골 먼저 두개골이 드러납니다. 광대뼈 주변부터 근육이 붙고 두꺼운 관자근이 뿔을 지지하죠. 목과 턱의 근육이 합쳐지며 머리의 무게를 분산시킵니다. 강인한 목 근육.
10백만 년 전 지금의 파타고니아. 고원과 강이 만나는 이 땅에서 남미의 거대 수각류들이 서로의 지위를 놓고 끝없는 경쟁을 벌였다. 공격적인 타이란노 타이탄, 협동하는 마푸사우루스 무리, 그리고 거대한 발톱의 메가랩터까지.
이 변화하는 지구에서 가장 거대한 강자가 태어났다. 바다에서 내륙을 파고든 따뜻한 해수, 끊임없이 늘어난 어류와 수생수, 기후는 사막을 호수로, 모래 언덕을 습지로 바꾸며 새로운 사냥꾼을 위한 무대를 마련했다. 수백만 년 전 이곳을 지배한 건 땅과 물을 넘
155 million years ago, the world was breaking apart. As warm seas flooded the lowlands, humidity rose, grasslands became wetlands, and new prey thrived. To master this changing stage, an apex hunter evolved. Lighter skulls, spring-loaded ankles, and feathers for balance.
등정로대 백골 아니면 공룡이었습니다. 까마귀만한 작은 깃털 공룡에서 시작해 날렵한 사냥꾼으로 진화한 랩터 계열. 이들은 뛰어난 시야와 날씬한 체형, 그리고 낫모양 발톱으로 백악기 초원을 지배했습니다. 하지만 이 계열의 정점을 찍는 존재가 있었죠. 바로 유타랍터입니다. 1억 2천만 년 전 지금의 미국 서부.
여기는 백악기 후반, 지금의 북미 대평원에 해당하는 땅. 새벽 안개를 가르며 거대한 사냥꾼이 하루를 시작한다. 몸길이 13m, 티라노사우루스. 이 암컷은 이 일대의 최상위 포식자다. 둔화된 발자국과 나무의 긁힘을 확인.
Morning, light sifts through the mangrove maze, and the swamp's apex hunter begins its search. With a snout built for sensing vibrations, the Spinosaurus can detect the tremor of a fin before it sees it. A quick snap, and the fish is caught. Designed for a life between land and water.
기간토사우루스 무리가 사냥을 위해 이동 중이다. 일정한 간격을 유지한 대열, 서로의 숨결까지 감지하며 속도를 맞춘다. 바람은 먹잇감의 냄새를 싣고 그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끈다. 시야가 탁 트인 계곡 가장자리, 저 아래 대형 초식 공룡들이 강가에 모여있다. 거대 육식공
거대한 고사리 숲속, 이 거친 숨결을 품은 사냥꾼이 그림자처럼 스며든다. 유타랍터다. 눈높이를 낮추고 몸을 최대한 바닥에 붙이며 발톱 끝에 체중을 분산시킨다. 사냥감은 아직 그 존재조차 느끼지 못한다. 깃털은 숲의 빛과 섞여 흔적을 감추고 꼬리는
In the mid-Cretaceous Sahara, 95 million years ago, a predator ruled the dunes, the Carcharodontosaurus. Powerfully built and sharper than the great white shark whose name it shares, this 9-ton hunter combed river margins and salt flats for prey. Its long muzzle-packed blades over a foot in length.
숲을 가르는 이들은 데이노니쿠스다. 무리를 지어 사냥하는 이들은 서로의 신호에 집중하며 조용히 움직인다. 곧 시작될 추격을 위해 긴장감이 번진다.
스피노사우루스는 거대한 부리의 끝에 자리한 감각 구멍으로 물의 진동을 읽어낸다. 사소한 떨림마저 놓치지 않는다. 먹잇감이 움직이는 순간 번개같이 턱이 닫힌다.
저마다 수십 킬로미터의 사냥터를 지배하는 황제들이 있었다. 티라노사우루스다. 두 수컷이 강가에서 마주친 순간 침묵은 짧았다. 상대의 체취와 흠집으로 그들의 의도를 파악한다. 양보란 없다. 땅은 무겁게 울리고 공기는 고기 냄새와 분노로 진동한다. 한쪽이 물러서야만 한다.
At over 30 meters long, Gigantosaurs ruled these floodplains. Their size alone was a statement, but sound carried their presence even further. When this giant exhales, air passes through a hollow resonance chamber at the base of the neck.
Hidden in the grasses, an allosaur matches the herd's every step. At 3 tons, it's the top predator of these floodplains, armed with 70 serrated teeth and a hunter's patience. Ahead, a mixed company of plant eaters, camptosaurs.
울창한 숲속 유타랍터 세 마리가 소리 없이 기어간다. 허공에 가라앉은 먼지 사이로 서로의 신호만이 오간다. 한 마리는 왼쪽에서 또 한 마리는 뒤편에서 길을 막는다.
토사우루스는 눈 대신 코를 믿는다. 두툼한 비강 속 수천 개의 후각 수용체가 공기 중에 미세한 분자를 짚어낸다. 바람이 방향을 틀자 그는 즉시 반응한다. 수 킬로미터 떨어진 초식 공룡 무리의 체취를 따라잡은 것이다. 초원의 사냥꾼, 그의 후각은 생존의 열쇠다.
카르노타우루스가 고개를 들어 올린다. 턱 밑에서부터 쇄골까지 이어진 거대한 목의 힘줄이 켜켜이 일어선다. 느슨한 피부가 부풀어 오르며 마치 피부로 된 방패처럼 벌어진다. 근육은 쇳줄처럼 팽팽해지고 굵은 힘줄이 손에 잡힐 듯 도드라진다. 이
자, 한밤중 열대 폭풍 속 거대한 스피노사우루스가 생존을 위해 움직인다. 빗줄기는 살을 파고들고 강풍은 독같은 척추돗을 뒤흔든다. 물살을 거슬러 강을 건너며 그는 몸을 낮춰 바람의 저항을 줄이고 꼬리로 균형을 잡는다. 맹그로브 뿌리 사이
면을 대형 포식자도 낮잠에서 깨어난 밤, 숲은 또 다른 얼굴을 드러낸다. 휴머니아도사는 따사로운 체온으로 열감지에 선명히 찍히지만 숲속 그림자에는 냉정한 사냥꾼이 잠복해 있다. 후각은 미세한 바람 속에서 먹잇감의 향을 포착하고 달빛
죽음의 치열한 사냥을 마친 알로사우루스는 숲속 공터에 몸을 눕혀 휴식을 취합니다. 따스한 햇살과 부드러운 바람은 이 거대한 포식자에게도 잠시의 평온을 선사하죠.
영째 기가노토사우루스는 거대한 영역을 순찰하며 살아가는 습성을 가졌습니다. 수 킬로미터에 걸친 자신만의 왕국을 돌며 먹잇감과 경쟁자를 감시하죠. 거친 숨결과 함께 울부짖음으로 영역을 선언 습성을 해곱습니다.
숲의 안개 너머 거대한 그림자가 숨을 죽인다. 긴장된 근육이 순간을 기다리며 웅크린다. 초식 공룡 트리케라톱스는 아무것도 모른 채 고사리를 뜯는다. 그리고 포효와 함께 폭발하듯 뛰쳐나오는 포식자 티라노사우루스.
In the shallows of the floodplain, the river's apex hunter waits. With a lightning strike, the Spinosaurus seizes its quarry, an armored fish nearly the size of a dolphin. Jaws built for gripping, not slicing, clamp down, and the lift of a powerful neck brings the prize into the air. Tonight, the hunter will
거대 용각류를 노리는 기간토사우루스 무리. 그들의 전략은 단순한 힘이 아닌 협동이다. 한 개체가 앞에서 시선을 끌고 나머지는 양쪽 다리와 꼬리를 겨냥해 동시에 파고든다. 쓰러뜨리기까지는 시간이 걸리지만 지속적인 상처로 거대한 몸을 무너뜨리는 것이 목표다.
랍터 숲속의 거대 초식 공룡이 평화롭게 풀을 뜯는다. 그러나 숨어있던 유타랍터가 몸을 낮춘 채 접근한다. 눈부신 햇살 아래 검은 납발톱이 번뜩인다. 순간 전력 질주, 강력한 뒷다리의 도약과 함께 사냥꾼은 먹잇감의 옆구리에 매달린다. 날렵한 팔깃털로
Across the windswept plains, a predator built for speed makes its move. Carnotaurus, muscles coiled like springs, unleashes its incredible stride. Each thundering step propels it closer to its fleeing target.
In the fading light of the floodplain, the river's apex predator strikes. A Spinosaurus seizes its prey, dragging the struggling herbivore into the current. Below the surface, strength and jaws built for the hunt
With jaws built like a living iron trap, the tyrant lizard king bites down with more force than any animal in history. 10,000 pounds of pressure crush through bone, shattering a ceratopsid's shield as if it were dry wood. Each tooth is a serrated dagger, replaced.
The Giganotosaurus is not a subtle hunter. It relies on size, power, and a set of steak knife teeth to disable and dismantle prey. Once the kill is down, the head does the work, scissor bites and violent twists designed to rip muscle free from bone.
마지막까지 굶주린 사냥꾼은 멈추지 않는다. 하지만 머지않아 이 세상도 사라진다.
Saurus. For over 160 million years, the giants ruled. Massive hunters, apex in every landscape, from swamp to desert, jungle to icy highlands. Yet one by one, the great predators vanish. Not in battle, not by disease.
In the Cretaceous forests, one hunter rules without question. Built like living muscle and weaponized bone, the Tyrannosaurus Rex dominates every encounter. When it chooses a target, there is no escape. Apex predator, absolute ruler.
With measured breath and unblinking focus, the Allosaurus appraises its quarry. Every muscle poised, every claw exact. A swift press, a surgical bite, vertebrae severed in an instant. The forest falls quiet as the hunt concludes. Precision.
강가의 패권을 두고 마주한 두 거대 포식자, 스피노사우루스가 낮게 울부짖자 카르카로돈토사우루스가 포효로 응수한다. 이빨과 발톱이 번쩍이며 진흙과 물이 튀어오른다. 잠깐의 교착 끝에 스피노사우루스가 힘으로 상대를 밀어낸다.
거대한 포식자 티라노사우루스가 먹이를 노리고 움직입니다. 그러나 앞을 막아선 건 지상 최강의 방패 안킬로사우루스. 포효와 함께 이빨을 박아넣지만 두꺼운 장갑에 막혀버리죠. 반격은 곧바로 찾아옵니다. 묵직한 꼬리망치가 옆구리를 강타합니다. 티라노는 다시 덤비지만 또 한 번.
물러나라고 으르렁대는 짐승의 포효가 골짜기를 흔든다. 그러나 유타랍터들의 일제 히스와 울음이 더 우렁차게 메아리친다.
In a valley where giants rule, only one predator can claim the river. The Carcharodontosaurus challenges a rival for dominion. It's a battle of jaws and muscle, a clash of titans, and the outcome will decide the territory's future. Victory roared to the sky. The
두 마리의 카르노타우루스가 마른 초원에서 맞붙는다. 짧은 뿔을 맞대고 서로를 밀어내며 사방으로 먼지와 침이 튄다. 이 싸움은 단순한 과시가 아니다. 더 강한 자만이 땅과 짝짓기 권리를 차지한다. 지쳐 쓰러질 때까지 대결은 계속.
몸의 생태계 최강자에게 도전하는 자들. 그러나 티라노사우루스의 지배력은 절대적이었다. 포효와 함께 경쟁자를 제압하며 그는 다시 한번 자신의 왕좌를 증명한다.
거대한 스피노사우루스가 자신의 사냥구역을 지키기 위해 침입자와 격렬한 전투를 벌입니다. 커다란 송곳니와 강력한 앞발톱이 부딪히며 진흙탕 속에 긴장감이 가득합니다.
Wilds. The kill belongs to the giant. One bellow is all it takes to scatter the lesser hunters. Those that linger risk everything. The Giganotosaurus feasts alone.
고대 유타랍터가 기습을 피하며 몸을 비튼다. 바닥을 박차며 측면으로 회전, 상대의 공격선 밖으로 빠져나간다. 근육질 꼬리는 균형추, 몸을 낮춰 미끄러지듯 슬라이딩한 뒤 다시 한번 공중회전으로 방향을 전환한다. 앞발의 훅 동작, 뒤꿈치 회전 킥, 계속해서 빈틈을 피해가며 얕은 상처만 남.
In the dying light of the day, a giant stakes its claim. Another predator dares to challenge him. The Giganotosaurus has no intention of sharing. Power meeting power, teeth, claw, and fury. But one misstep is all it takes. Driven off and bleeding, the intruder flees.
는 6,600만 년 전 생태계의 지배자였던 티라노사우루스는 기후변화와 먹이 부족으로 점차 쇠퇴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거대한 소행성의 충돌은 그들의 운명을 완전히 뒤바꿨다.
극심한 땅의 가뭄과 끊임없는 폭우, 불타는 숲과 얼어붙는 바람 속에서도 스피노사우루스는 포기하지 않았다. 마침내 생명의 계곡을 수입니다.
한때 이 땅의 최강 포식자였던 기간토사우루스도 먹이가 사라진 황무지에서는 초라한 그림자일 뿐입니다. 갈라진 피부 사이로 뼈가 드러나고 무겁던 머리는 더 이상 들 힘조차 없습니다. 오래된 사체의 뼈를 물어보
황혼의 빛이 사라져가는 땅 위로 길게 드리운다. 한때 이 땅의 지배자였던 알로사우루스조차 시대의 끝을 막을 수는 없다. 싸움과 굶주림, 그리고 타오르는 하늘. 마지막 숨을 내쉬며 거대한 짐승은 땅에 몸을 맡긴다. 공룡의 세상은 저물고 있었지만
In the red rock highlands of what is now Utah, a predator once ruled. Clad in feathers, armed with claws the size of carving knives, Utahraptor hunted in packs and thrived. But as climate shifted and ecosystems dried, its stronghold changed. Wet woodlands gave way.
강과 늪이 지배하던 땅이 점점 메마르게 되자 거대한 사냥꾼의 세상도 변하기 시작했다. 먹잇감은 줄어들고 물은 사라지고 바람 속엔 모래 냄새만이 남았다. 카르카로드토사우루스의 마지막 발자국은 거대한 호수였던 이 바닥에서 서서히 사라져간다.
In an ecosystem unraveling around it, one predator clings to life. Fire and famine drive the Deinonychus from its range. Every sound could be the end, every choice survival or extinction. Tonight, instinct carries it to the edge of the world.
형 바다가 물러간 갯벌에서 카르노타우루스는 낯선 바람을 맡았다. 차갑고 건조한 흙, 얇아진 풀, 멀어진 먹이. 몸집은 여전히 강했지만 세상은 더 혹독해져 있었다. 차가운 강물과 눈보라, 사라진 물이 이 땅에 맞지 않는 흐름 속에서
백악기 말 거대 포식자 티라노사우루스가 숨죽인 순간 하늘에서 거대한 운석이 불타며 떨어집니다. 폭발과 함께 밀려오는 불길과 충격파, 그 거대한 육식자의 마지막 외침이 메아리칩니다.
서식지였던 비옥한 습지가 점차 갈라지고 무너져 내린다. 생명을 의지하던 물이 사라지자 거대한 스피노사우루스도 서서히 멸종의 길로 접어든다.
늦은 쥐라기, 이 땅의 최상위 사냥꾼은 알로사우루스였다. 그러나 새로운 도전자가 나타난다. 더 크고 더 강한 육식 공룡들이 진입하고 세월이 흐르며 시대는 바뀐다. 티라노사우루스와 깃털 달린 랩터들이 대지를 지배하고 알로사우루스는 역사의 그림.
94 million years ago, Carcharodontosaurus ruled these warm, wet lowlands. But the climate began to shift. Rains lingered, rivers swelled, and then the floods gave way to drought. As wetlands died, so did the hunter that depended on them.
At the dawn of spring, the Utahraptor thrived among the ferns and towering conifers, stalking the herds that fed in the shadows. But over decades, the land began to change. Forests thinned, water vanished, and the plant eaters it hunted drifted away in search of greener worlds.
마지막까지 굶주린 사냥꾼은 멈추지 않는다. 하지만 머지않아 이 세상도 사라진다.
후기 백악기. 극심한 가뭄과 화산, 잦은 화재가 대지를 휩쓸었다. 빠른 두 다리와 날카로운 이빨로 한때 초원의 지배자였던 카르노타우루스도 더 이상 먹이를 구하지 못했다. 결국 그는 대지를 휘감는 변화의 속도를
Saurus. For over 160 million years, the giants ruled. Massive hunters, apex in every landscape, from swamp to desert, jungle to icy highlands. Yet one by one, the great predators vanish. Not in battle, not by disease.
따뜻한 강가를 누비던 공룡들의 낙원은 단 한 번의 방문객으로 인해 끝을 맞이한다. 지구를 향해 돌진하는 거대한 소행성, 수천도로 불타며 대기를 가르고 결국 얕은 바다에 충돌한다. 이어진 황사와 산성비, 긴 어둠 속에서 초식 공룡들도 하나둘 쓰러졌다. 수백만 년 동안
태양 아래 가장 완벽한 사냥꾼, 벵골 호랑이, 바람을 가르는 바다의 제왕, 흰머리 수리, 광활한 푸른 심연을 지배하는 백상아리, 물과 육지를 넘나드는 은밀한 살인자, 악어, 초원 위의 군주, 수사자, 얼음 들판을 가르는 회색 늑대,
사바나의 황제 사자, 바다를 지배한 백상아리, 정글의 맹금 하피이글, 설원의 침투자 아무르 호랑이, 강과 바다를 넘나든 바다악어, 얼음 위의 거인 북극곰, 바다의 천병 범고래, 그리고 고대의 잔존자 코모도 왕도마뱀.